우에노 왔습니다. 좀만 가면 되겠다.
파르코 이거네.
파르코가 이거야. 여기다 대도 돼. 자, 여기는 우에노입니다. 우에노 주차장, 파르코 주차장이 됐습니다. 여기가 그래도 그나마 여기가 좀 저렴한 것 같습니다. 자, 카니무라입니다. 카니무라. 자, 오늘 갈 곳은 카니무라입니다. 여기 본점인데요. 우에노. 들어가 볼까? 먹은 거야. 비싼 새우인데. 카니는 엄청 많고. 여기야? 와, 진짜 종류가 많네. 카니미소. 이게 테이블이 일단은 큼직큼직하게 되네.
카니 이것만 시켰어?
이제 또 시키면 돼, 먹고.
먹고 시키면 돼.
바로바로 나와.
자, 일단 맛있게 먹어봅시다. 괜찮게 나온다. 비싼 대신 퀄리티가 좋은 것 같아. 잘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읍시다.
오빠 이것만 다 잘라줘. 우리가 알아서. 찍어야 되나?
짭짤해서 그냥 먹어도 될걸? 내가 까줄게. 내가 여기다 놓게 까서. 보라, 게맛 어때?
개맛 개맛있어.
진짜. <laughs> 게맛. 아이. 됐지?
응.
와, 카니미소다.
와.
끝을 잡고 싹 빼면 돼요. 여기다 하나 놓고 이것도 끝에 놓고 빼면 돼요. 그럼 이렇게 싹 나오죠?
はい、エイプロンってありますか？エイプロン。
エプロン。
エイプロン。
今ちょっと切れちゃってごめんなさい。すいません。 먹으면 돼. 아, 저 페킹닭이다. 에비치. 다음은 이제 아보카도하고 공심채 중국 요리 한 판 더 먹겠습니다. 와우.
맛있다.
しらすいくららしいです。
아, 야, 이거 맛있겠다.
응.
맛있겠다.
응.
아이, 이렇게 샀습니다. Peking duck. 아, 중국에 온 것 같아요.
엄마가 해준 거 엄청 많이 먹어.
그래? 와, 김이 모락모락. 뜨거우니까 조심해.
はい、カニ本日は
아이.
あります。
야, 카니.
그랬구나.
이렇게 해서 빼면 돼. 오, 이거 크다. 네. 이거 보나.
아이.
하나 드세요. 그 다음에 엄마 거 해줄게.
카니스 여기다가
딱 해서 딱 빼면, 아, 아빠 잘하지? 카니를 좀 먹어야 되겠어. 딱 잘라서 빼고. 이건 아빠.
주세요. 집이 없어지는 게 더 불안해.
우와.
내 집이 없어지는 게.
하나 더. 야, 얘는 아주 배 터지게 먹습니다. 배 터지게 먹어. 그 새우하고 이거 더 목장갑을 또 끼웠습니다.
일단 다 띄어서.
다 띄워놔 일단. 그렇지.
これちっちゃく。
어. 오!
오!
내가 잘못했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와.
で、あとこれは真ん中。
はい。
만날까?
うん。で、ここ動く。
はいはい。ええ。
こう切ります。うん。短くして、この間にハサミでいきます。
はい。あ
야.
음.
もいじゃうと、これ、こうしちゃうと食べれない。
あ。はい。ええ。ああ。
あ。
오. 아, 맞네. 이렇게 하는 거.
あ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で、こう。
おー。お、お。
はい。
아, 勉強になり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粗末様でした。
<laughs>
あ
아, 그 선수가 됐습니다.
お。
우와, 우와, 잘하네 이제 진짜.
<laughs> 선수했다.
어이. 우와, 와, 성공입니다. 야, 우리 수환이가 프로가 됐어요. 웃기지? 아유, 이거 보탕애비야. 이거.
크다.
잘 먹었습니다. 아메요코 시장입니다. 시장. 와, 이 더운 날씨에 사람 많네.
904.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God takes you back, you say hallelujah, you're home. John said he dropped and put his hand on my cheek and wiped a tear from the side of my face. I hope that I see the world as you did, 'cause I know a life we love is a life that's been lived. So I sing hallelujah. You were an angel in the shape of my mom. When I fell down, you be there holding me up. Spread your wings as you go, and God takes you back. You say hallelujah, you're home.
찬바람 불어오네 그대 생각에 눈물 짓네. 인사 없이 떠나시던 날 그리움만 남겨놓고 기다리는 나를 왜 모르시나요? 어느 계절마다 난 기다리는데 그저 소리 없이 울수록 서러워 서러워 돌아와요 나의 그대여.
멀리 손을 흔들며 언젠가 추억에 남겨져 갈 거라고 그리워하며 언젠가 만나게 되는 어느 영화나 같은 일들이 이루어져 가길. 무모한 날에 너를 지킬 수 없었던 가족 사진 속에 미소 젊은 아가씨의 꽃피던 시절은 나에게 다시 돌아와서 나를 꽃 피우기 위해 걸음이 되어버렸다.
어렴풋이 생각나오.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 세월은 그렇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인생은 그렇게 흘러 황혼에 기우는데 다시 못 올 그 먼 길을 어찌 혼자 가려 하고
여기
날 홀로 두고 여보의 한마디 말이 없소. 여보 안녕히 잘 가시게. 여보 안녕히 잘 가시게. 안녕.
여보 안녕히 잘 가시게.
바이바이.
바이바이. 역시 마츠 작가야. 여기가 시원하네. 누나 이거 요 신발. 이게 아디다스가 더 이쁘다 아까보다.
그러네.
어.
그러니까 동그라미.
동그라미가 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laughs>
어, 너 동그라미 노래 몰라?
몰라.
모르지.
동그라미 그리려다
그런 게 있어.
知らないです.
무심코 생각난 얼굴.
얼굴? 동그란 얼굴?
동경아빠 구독 좋아요 팍팍!